국내 최대 규모인 반월시화 산업단지에서는 대중교통에서 멀리 떨어진 기업 근로자들을 위해 공유 자전거와 공유 킥보드 등을 마련한 것인데요. 출퇴근 시간을 줄일 수 있는 이런 교통 지원을 통해 근로자들의 출퇴근이 한결 가벼워졌습니다. 여기에 어린이집을 통해 일과 가정 양립을 주도하는 등 산업단지 내 환경을 꾸준히 바꿔나가고 있습니다.
산업단지 자체가 발전하려면 여기에 우수 인재가 몰려와야 됩니다. 그래야지 여기에서 새로운 먹거리도 창출하고 기존 제품의 생산성도 높이고 원가 절감하고 여러 가지를 할 수가 있거든요. 우선 환경을 깨끗하게 해줘야 되고, 그다음에 편의시설도 갖춰야 되고, 여러 가지 좋은 교육 프로그램도 만들어야 되고, 그게 기존 기업의 경쟁력을 높이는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.